예수를 본받아 삼백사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일 절로 오십육 절이며 제목은 대신 짊어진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빌라도의 재판장을 나섰습니다. 바라바를 위해 준비된 십자가는 예수님에게 지워졌으며 바라바의 두 동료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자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지난밤 유월절 만찬을 먹고 마신 후에 폭도들에게 잡혀 고난을 당하는 동안 한 조각의 빵도 한 모금의 물도 먹고 마시질 못했습니다. 안나스에게로 끌려가 모욕을 당하셨고 가야바에게로 끌려갔으며 그 후 빌라도에게 넘겨졌습니다. 빌라도에게서 헤로데게로, 헤로데게서 다시 빌라도에게로 넘겨져 첫 번째 잔혹한 채찍질을 당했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다시 한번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얼굴부터 시작하여 등과 가슴과 복부와 엉덩이, 허벅지와 종아리, 정강이까지 온몸은 이미 너덜너덜 찢겨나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였고 가시에 찔린 관자놀이와 채찍을 맞은 자리에서 피는 솟구쳐 흘러내렸습니다. 이미 탈진하여 빈사 상태에 처한 예수님에게 무거운 십자가가 메워졌습니다. 당시 관습에 의해서 사형수가 직접 그 무거운 십자가를 메고 사형장까지 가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예수님이 못 박히신 곳은 예루살렘 성문 밖에 위치한 골고다였습니다. 성경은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고다는 해골 모양을 한 바위 언덕이라 그렇게 불려졌습니다. 해골 언덕 위에 세워진 십자가, 사망과 죽음의 언덕 위에 그것들의 정복자로 십자가는 우뚝 세워졌습니다. 그분이 십자가로 둘째 사망을 정복하셨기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둘째 사망에서 해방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짊어지신 십자가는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라바의 것이었으며 강도의 것, 죄인의 것, 결국 나의 것이었습니다. 강도이자 죄인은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은 자기의 십자가로 받아들였습니다. 즉 나의 죄를 몽땅 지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입니다. 한편 군병들은 찢겨진 예수님의 어깨 위에 무거운 십자가를 지웠습니다. 이미 빈사 상태가 된 그분이 십자가의 무게를 견딜 수가 없어서 몇 발자국 걷다가 십자가에 눌려 졸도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강제로 예수를 일으켜 다시 십자가를 지게 했지만 두 번째도 십자가에 눌려 또다시 졸도했습니다. 군병들은 십자가를 대신 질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켜야 했기에 부정하고 굴욕적인 십자가를 대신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마침 그때 구레네 사람이 지나는 것을 보고 그를 붙들어 억지로 십자가를 메고 가게 했습니다. 그는 시몬이란 이름을 가진 이방인이었는데 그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는 제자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었습니다. 시몬은 예루살렘에 왔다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끔찍하고도 잔인한 장면을 보고서 놀라 발걸음을 멈춰섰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군병들에게 발각되어 십자가를 억지로 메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가 두 아들들이 자주 말했던 예수라는 분의 십자가임을 시몬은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뒤를 터벅터벅 따라오는 예수를 사람들이 조롱하고 모욕하는 것을 듣고 보았습니다. 온갖 욕설과 조롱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꾸나 불평을 하지 않는 예수를 보고서 이분은 십자가형을 받을 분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시몬은 자기가 지고 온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히는 것을 보았고 아무런 반항이나 저주를 퍼붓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못 박은 자들을 위해서 용서를 구하는 예수님을 보고서 그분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꺼렸던 십자가, 어느 누구도 지기를 거절했던 그 십자가, 그는 평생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경험을 잊을 수가 없었고 그 일 후로 즐겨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게 지워준 십자가, 오늘도 즐겨지고 그분을 따르는지요.